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온 하나의 수학 공식, 바로 1+1은 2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사과 한 개에 사과 한 개를 더하면 사과 두 개가 된다. 너무도 분명하고 단순한 진리처럼 보이죠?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? 철학적으로 따지고 들어가면 1+1은 2. 이것은 결코 당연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세상에 동일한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고려하면 이 등식은 현실 세계에서 불가능한 가정 위에 세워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먼저 수학에서는 1이라는 기호가 추상적 단위를 가리킵니다. 그 단위가 무엇인지, 사과인지, 돌멩이인지, 혹은 사람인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수학에서 중요한 건 동일한 단위라는 가정입니다. 그러니 수학적 계산에서 1+1이 2다 라는 것은 언제나 성립합니다. 그런데 현실 세계로 내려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. 실제로는 똑같은 사과 두 개가 있을까요? 아무리 같은 나무에서 열린 사과라 해도 무게가 다르고 색깔이 조금씩 다르고 심지어 원자 단위에서도 미세하게 다릅니다. 이 지점에서 철학이 개입합니다. 고대 철학자 플라톤은 이데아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. 우리가 보고 만지는 모든 구체적 사과는 불완전하지만 어딘가에 완벽한 사과의 이데아가 있다는 것이죠. 따라서 우리가 사과 두 개라고 할 때 사실은 현실의 사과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이데아 속에서 동일한 것으로 묶어내는 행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. 현대 철학에 와서는 자크 데리다 같은 사상가가 차연이라는 개념을 말합니다. 어떤 것도 동일하지 않고 모든 것은 차이를 지니며 그 차이는 끝없이 연기되고 미끄러진다는 겁니다. 그러니 현실 속에서 완전히 같은 두 개는 불가능합니다. 결국 1+1은 현실이 아니라 기호의 세계 안에서만 가능한 약속입니다. 그럼 과학은 뭐라고 할까요? 물리학을 보면 원자 단위, 분자 단위로 들어가면 더더욱 똑같음은 없습니다. 양자역학에서는 입자의 위치와 운동 상태를 동시에 확정할 수 없다는 불확정성 원리가 있죠. 전자 하나, 양성자 하나도 절대 같은 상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. 통계적으로 비슷하게 분류할 수 있을 뿐이지 절대적으로 동일한 것은 없습니다. 생물학도 마찬가지입니다. 같은 종에 속하는 개체일지라도 DNA 조합은 항상 다릅니다. 심지어 일란성 쌍둥이도 완벽하게 동일하지 않습니다. 결국 자연 속에서 동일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언어와 기호의 문제입니다. 우리가 사과 두 개라고 말할 때 사실은 고유성을 다 무시하고 단순히 사과라는 이름 아래 묶는 겁니다. 현실에서는 크기가 조금씩 다르고 색이 조금씩 다른데 언어는 이 차이를 지워버립니다. 기호는 차이를 덮어버리고 동일성의 환상을 만들어냅니다. 수학은 바로 이 동일성의 환상 위에서 작동하는 언어 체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볼까요? 여러분이 편의점에서 물 한 병을 사고 또 한 병을 샀다고 합시다. 그러면 당연히 1 더하기 1은 2라고 하겠죠. 하지만 사실은 똑같은 물 두 병이 아닙니다. 생산 공장이 같을 수는 있어도 제조 시점이 조금씩 다를 수 있고 심지어 물 속에 있는 미세 입자나 분자 배치도 같을 수 없습니다. 우리가 그냥 두 병이라고 묶어버리는 건 그 차이를 무시하고 범주화했기 때문이죠. 결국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이겁니다. 수학적 세계, 즉 기호의 세계 안에서는 1+1은 2가 절대적으로 성립합니다. 그러나 현실 세계, 존재론의 차원에서는 그 전제가 무너집니다. 완전히 동일한 것은 없으니까요. 그러니 1 더하기 1은 2가 현실의 법칙이라기보다 인간이 만든 언어적 약속, 기호적 합의일 뿐입니다. 여러분, 이처럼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진리조차 철학적으로 다시 질문하면 무너질 수 있습니다. 1 더하기 1은 2가 수학에서는 진리지만 존재론적으로는 불가능한 전제에 기초한 명제입니다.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가 세상을 동일한 것, 분류 가능한 것으로만 보지 않고 차이를 존중하고 고유성을 인정하는 눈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, 철학은 단순히 어려운 질문을 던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너무 쉽게 믿어버린 것들을 다시 묻고 새로운 시선을 열어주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. 오늘 강의의 결론은 이것입니다. 세상에는 똑같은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. 그러므로 1+1은 2다. 이것은 현실이 아니라 기호의 세계에서만 성립한다.